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유에셋 1인GA 익산센터장 국형호입니다. 제가 1인GA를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혼자 영업을 하는 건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1인GA 혼자 영업하는 건가요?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1인GA는 개인이 대표가 되어서 일하는 독립 대리점을 뜻하는데요. 중간 관리자를 없애서 FC에게 높은 수수료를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더블유에셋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고유 브랜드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GA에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본인의 영업 스타일과 경력에 따라서 혼자 근무할 수도 있고 같이 근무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 근무하게 되면 자택이나 조그만한 사무실을 이제 임차해서 사용을 하면서 이제 재택근무를 해도 되고요. 또 센터를 이용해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근무할 수 있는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것은 본인의 영업 스타일과 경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일반 GA와 1인GA의 차이점을 알아보겠는데요. 1인GA는 모든 FC가 지점장이 되는 겁니다. 중간 관리자를 없앴기 때문에 수수료 구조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일반 GA인 지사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원장 기준으로 본사가 100%라고 하면 본부장이 97, 지사장이 93% 정도를 가져가는데요. 그 아래의 조직 구조인 지점장과 팀장, FC의 수수료율은 지사장이 가져가는 그 93%를 100으로 잡고 지사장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그 지점장이 이제 85, 팀장이 75, FC가 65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인 GA는 본사를 100으로 잡는다고 하면 이 중간 관리자가 없거든요. 그래서 바로 다이렉트로 지점장이 최하 85%와 업적에 따라서 이제 90%까지 수수료를 가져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센터를 이용하면 센터 사용료를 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끔 제가 물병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는데요. 1.6리터짜리 물병과 2.0리터짜리 물병이 있는데 같은 85%라고 하더라도 그 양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85% 받는 것과 여기에서 85% 받는 것은 양 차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수수료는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인GA의 장단점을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장점은 이렇습니다. 높은 수수료를 가져가고요. 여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본사 시책과 원수사 시책, 그 다음에 사무실 운영비인 OA를 추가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환수율은 원수사 기준과 동일한 환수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환수율이 낮습니다. 그리고 유지율이 없다는 게 이제 장점이고요. 출퇴근을 이제 자유로에 맡기는데요. 따라서 이제 재택근무라 가능한 거죠. 그러나 가급적이면 보험회사는 이제 출근해서 함께 일하는 게 여러 가지로 유리합니다. 또 이제 투잡이 가능한데요. 이거는 이제 개인 능력과 역량에 따라서 투잡을 할 수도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영업지원 시스템이 교육 지원과 설계 지원, 업무 지원, 영업 지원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는 게 이제 장점이고요. 소개 수수료라는 제도가 있는데, 소개 수수료는 이제 최대 6%에서 이제 11%까지 별도의 소개 수수료를 드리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제2의 소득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소개 수수료 제도와 이 자녀 모집 수수료 제도는 제가 지난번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녀 모집 수수료는 퇴사 후에도 계속해서 지급한다는 게 저희 1인GA의 장점입니다. 단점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기관리가 잘 안되면 업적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고요. 모바일 사용 능력이 안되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면 편하고 모르면 어렵다는 그 단점이 있고요. 초보자는 사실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하지 않으면 경쟁력이 없다는 게 이제 단점인데요. 이런 부분들은 꼭 1인GA가 아니더라도 종사하는 설계사들의 공통적인 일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1인GA의 비전인데요. 현재 더블유에셋에 종사하는 설계사는 이제 3,500명 정도 되는데 앞으로 목표를 2만 명 정도 목표로 두고 있고요. 상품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독립 대리점이 보험 시장을 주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1인GA가 이제 더블유에셋이 있다라고 하면 미국에서는 이제 PPGA라고 LPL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저희 더블유에셋은 투명하고요, 정직한 회사입니다. 우리 조병수 대표님께서 1인GA 비전으로 행복한 회사, 즐거운 회사, 일하기 좋은 회사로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1인GA에 입사하려면 입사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이제 지점장으로 입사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센터를 개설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점장으로 입사를 하려면 이제 전국 어떤 곳이더라도 이제 지역 제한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연락 주시면 거주 지역 가까운 센터로 연결을 해서 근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센터 개설은 전국 센터가 가능한 지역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더블유에셋 본사 강남 역삼동에 있는데요. 저와 함께 동행을 해서 조병수 대표님 면담을 거친 후에 승인이 나면 센터를 개설할 수 있습니다. 1인GA 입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더블유에셋 1인GA 익산센터장 국형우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인GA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봤습니다. 1인GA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